먼저 영상의 본 내용에 앞서서 저도 한 사람의 헬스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코로나 시대에 실내 체육시설도 제한적, 유동적 운영이 필요합니다 라는 청원에 저도 동의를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다같이 힘을 좀 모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다른 헬스 유튜버 분들의 어떤 영상을 보시고 청원에 동의했다는 내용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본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헬스 관련 종사자분들 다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물리트니스-김선생입니다. 오늘은 바벨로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운동 시작 정렬에서부터 몇 가지 눈에 띄는 게 있는데요. 양쪽 어깨를 이은 선과 바벨이 수평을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일단 시작 자세에서 경추를 신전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경추를 신전한 상태에서 상부 승모근이나 어떤 다른 근육들이 긴장을 하게 되면 경추의 과신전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바벨로우 자세를 할 때 경추 신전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른쪽 골반이 왼쪽보다 높고 요추는 오른쪽으로 회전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요방형근의 긴장이 예상됩니다. 운동을 시작하면 몸의 문제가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바벨과 척추가 수직을 이루지 못하고 왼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척추의 왼쪽 기울어짐은 골반의 높낮이와 관계 있습니다. 그리고 목의 주름이 운동을 할수록 점점 깊어집니다. 또 오른쪽 골반 화살표 부분의 주름도 깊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바벨로우를 하는 동안 한쪽 목과 허리에 뻐근한 통증을 만들어내는 주된 원인이 되며, 이런 움직임을 반복할 경우 척추를 빠르게 퇴행시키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운동을 할수록 오른쪽 어깨는 처지고 또 왼쪽 목의 주름은 깊어집니다. 이는 왼쪽 상부 승모근의 과도한 활성 때문인 것 같습니다. 왼쪽은 과도하게 활성되고 오른쪽은 상대적으로 덜 활성되기 때문에 경추에서는 회전이 발생하게 되고 목주름이 왼쪽만 깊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벼운 무게로 한 세트 운동을 진행했을 뿐인데 중하부 등 근육들도 좌우 불균형이 확인이 되며, 이분이 바벨로우를 하는 동안 생기는 문제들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벨로우를 하는 동안 경추의 신전과 회전이 발생하는 문제가 있고, 두 번째로 골반 높낮이 차이로 인한 척추가 왼쪽으로 휘어지는 문제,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요추의 회전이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또 운동을 하면 할수록 더 심해지는 좌우 근육 불균형이 있을 거고, 아마도 고관절 쪽에 문제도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불균형이 있는 상태에서 하는 운동은 그 불균형을 점점 더 심하게 만들게 됩니다. 그 불균형들은 지금도 여러분들의 관절과 뼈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헬린이건 헬 할아버지건 간에 제일 중요한 건 자기 몸에 대한 정확한 평가입니다. 자기 몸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없이 하는 운동은 정확한 진단 없이 먹는 약과 같습니다. 운동하는 일반인들이 더 똑똑해져야 운동을 가르치는 트레이너들도 더 열심히 공부할 겁니다. 그러니 일반인들도 잘 알고 운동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파스타 맛있게 만드는 법이라든지 라면 맛있게 끓이는 방법보다 더 중요한 게 건강하게 운동하는 법입니다. 건강하고 똑똑하게 운동하세요.